됐어. 사장님 옆에다 내 딱 붙이겠어. 띡띡띡띡띡띡. 됐어. 평지에서도 주차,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코 간지러우니까. 평지에서도 주차 피만 놔두고 사이드는 채우지 않는 게 좋다고? 그 무슨 말이야 오빠? 피에드 미러가 사이즈가 이거 안 어울린다는 게 무슨 말이야? 사이드 미러 그럼 내려요? 자, 성이 오늘 고기 잡으러 갈 테니까. 어머, 어머, 이 개새끼가 봐. 사장님, 개가 물어요. 사장님 고기 있어요? 고기? 나 고기 잡으러 왔어요.
붕어, 잉어.
붕어랑 잉어 있어요? 그러면 고기 한번 구경해도 돼요? 오, 여기 고기 진짜 많다. 우와, 우와, 우와. 생선이 장난 아니에요. 저번에 물어봤을 때는 거북이도 있던데. 사장님, 거북이도 있죠, 거북이.
없대, 지금.
거북이 어디 갔어요?
다 팔았지.
아, 나 거북이 너무 먹고 싶은데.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언제 오는데?
다음 달에.
다음 달에요? 여러분, 이거 말이야. 이거 고기란 말이야. 나 이거 좋아한다. 이거 고기 이름 뭐예요, 사장님?
이거 쪼리, 피레미, 뭉치.
네. 피레미 꼭? 오. <laughs> 아, 저기서 그냥 낚시하고 잡은 것만큼 돈 들이고 가라고? 사장님, 저 1kg에 얼마예요? 1kg에 얼마예요?
14,000원.
14,000원?
예.
괜찮네. 살한 거 1kg랑 죽은 거 1kg 주시면 안 돼요?
그거 되지.
그러면 살한 거 1kg랑 죽은 거 1kg 주세요. 갈 때 여기 얼음 좀 넣어주세요. 신선하게.
싱싱해.
아, 싱싱해요?
얼음 안 넣어도 돼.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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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어머, 어머, 얘네 팔딱팔딱 뛰는 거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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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한 마리. 어머, 야, 야, 일로 와. 이리 가, 들어가.
예.
와, 여러분, 사장님 고기 완전, 완전 깔끔하게. 사장님 배 다 따신 거예요? 와, 사장님 완전 짱이에요. 사장님, 이거 주세요, 이거. 아, 얘를 갖고 가겠습니다, 얘. 얘가 장난 아니에요. 얘를 갖고 가야 되겠어. 안 되겠어. 얘가 주인공이에요, 오늘. 생선 도매집이 여기가 좋아, 여러분들. 여기 오세요. 직판장이라고 치면 나올걸?
양평 민물고기 직판장.
아, 맞아, 양평 민물. 나 그럼 돈 갖고 올게요, 사장님. 아이, 가격을 뭐 흥정해요, 코로나 시국에. 코로나 시국에 가격 흥정하는 건 거의 뭐 소상공인들 죽으라는 거지, 무슨. 많이 파세요, 사장님. 어머, 어머, 저 새끼는 왜 나한테 저러는 거야?
아니, 나가지도 않는데 왜 삑삑거리고 난리야? 정말. 나도 눈 있거든요. 찻집 왔어요. 여러분, 여기 찻집이에요. 안녕, 할아버지. 닌자 거북이 안녕. 저 차 마시러 왔거든요. 우와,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 너무 좋다. 나 여기 양평에 살면서 이런 게 있는 거 몰랐어. 요즘 북한에도 찻집이 유행이라던데 양평입니다. 여기 참고로 정수리 쪽이에요. 정수리. 양평 정수리 아세요 다들? 핫도그가 유명한데 정수리 천년 찻집. 처녀 찻집 아니고 천년 찻집. <laughs> 무슨 또 처녀 찻집이야. 아, 좋다. 에삐삐. 응. 손소독 하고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어머, 죽었는데? 살았다. 한 마리. 살았어! 살았어! <laughs> 와, 와, 얘도, 얘도, 얘도. <laughs> 와, 살았어, 살았어. 들어가, 들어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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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거기 엄청 많다. 어머, 얘 아까까지 살았는데 또 죽었어. 어머, 얘도 입을 쫙 벌리고 죽었어. 얘 맥이 많네.
이제 배 따실 때 손가락으로 살을 찢고 내장 따내실 건가요?
잔인하다고? 진짜 어이없네. 아유, 세상에 진짜 어이없네. 야가 메기거든요. 네, 메기. 메기는 진짜 완전, 아, 북한에서 입이 못생긴 사람한테 이 매사고 같은 게 이렇게 욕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게 또 잡기는 좀 너무 그렇다. 네, 안 아프게 죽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가미 쪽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쑥쑥쑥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걸 이렇게 다 해줘야 돼. 에휴, 세상에. 메기. 아, 고기가 진짜 너무 싱싱해. 봐봐, 고기가 너무 싱싱해. 그치? 얘? 잔인하다고? 진짜요? 사는 게 다 그저 그렇지 무슨. 야, 이 집 사장님 진짜 대박이신 게 고기를 어쩌면 이렇게 깨끗한 것만 잡아오셨지? 흙이 하나도 없어. 일곱수에서 사는 것만 이거 갖고 온 것 같아. 고기가 이만해요, 여러분. 이거를 이제 보면은 이걸 이렇게 또 해줘야 돼요. 왜냐면 이제 이게 비듬이란, 아니, 저거 껍질 있잖아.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슉슉슉슉. 근데 이거 뭐 비닐 금방 까요. 저는 비닐을 이거 이렇게 안 까고 손으로 그냥 이렇게 깝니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쭉쭉 밀어줘야 돼요. 그 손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게 훨씬 좋아. 이렇게 쭉 끝.
오늘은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우리 엄마가 아버지가 이제 그물 나가지고 고기를 잡아오면은 전 유일한 이게 밥 반찬이었어요. 북한에 있을 때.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해줬던 간장 요리를 좀 해 먹을 건데 오늘 제가 불 떼가지고 여기 가마솥에다가 한번 해서 먹어볼게요. 성인님 북한에서 살 때 바닷고기 드셨어요? 먹었죠. 저는 북한에 있을 때 임연수, 고등어 다 먹었지. 성인님 북한 집에 부자, 아, 저 부자는 아니에요, 여러분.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저희 부자는 아닙니다. 부자는 아니고 동네에서 좀 살았어요. 부자는 그렇게 부자는 아니에요. 아씨.
비제님, 물고기 간장 조림인지 뭔지 하도 맛있으시다고 하셔서 4시간째 보고 있는데 원래 물고기 요리가 4시간 넘게 걸리는 고급 요리인가요? 좀 더 있으면 5시간째입니다.
야, 진짜 나 이래봐도 나 북한에 있을 때, 어? 한일 그리고 우리 한중 축구할 때 맨날 남자 목숨 걸고 남조선 이기라고 얼마큼 내가 응원을 했는데 나 지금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여러분들 엄마표 이거 음식 하나 만들겠다는데도 그렇게 저한테요 4시간 만들다가 나한테 뭐라 하시면 어떡해요. 진짜로 응원해주지 못할 망정.
아프리카tv 유명 BJ 요리 중 실수를 시청자분 책임으로 돌려 인성논란. 날쌔 건요 퍼뜩퍼뜩 굽어서 묵어라. 부산 남자는 못 기다린대이. 성질이 급해가.
나 부산 남자 그럼 만나지 말아야 되겠네 진짜. 짜란. 식용유 이렇게 한번 둘러줄게요 여러분. 금방 익어요 이거는. 민물고기는. 기름이 차르르르르. 와, 진짜 완전 부드럽다. 진짜 크다. 맛있다. 원래 민물고기들이 좀 비리잖아요. 근데 간장에다 이렇게 먹으면 하나도 안 비려.
비제님, 지금 모습이 누가 봐도 맛있게 먹는 게 아니라 겨우 먹는 모습인데 해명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 보세요. 아니, 이걸 우적우적 씹어 먹으면은 제가요 죽어요. 목이 걸려서. <laughs> 해명하라고요? 아니, 실질적으로 진짜 맛있다니까. 뼈, 가시 이거 안 보이세요? 그럼 제가 이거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와서 이거 드세요. 네, 제 앞에서요 2마리 정도 진짜 뼈채로 눈 감고서 그냥 와자와자 안 씹어 드시기만 해봐. 나 진짜 가만 안 놔둬 진짜. 지금 조금만 생선 가시바르라 짜증 이빠이 하나. <laughs> 아니 근데 저분 나한테 왜 그래?
오리. 5시간 한 걸 4마리 먹고 3분도 안 돼서 치우냐.
너무 맛있어.
아까 4시간 만들어 완성한 생선 먹을 대랑 표정이 다르신데.
<laughs> 아니 무슨, 아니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진짜로.
잘못 본 거겠죠.
섭섭하시네요. 그래 사람을 뭐라 하시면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약간 치즈 같은데? <laughs> 오늘 가래떡이 신의 한 수였다고? 지금 몇 시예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지금 이렇게 먹었잖아요. 근데 이제 야식을 밤 12시에 예전에 계속 꼭꼭 먹었어요. 근데 안 먹으니까 살은 빠지더라고. 오늘 거기 가서 몸무게 쟀거든요. 사우나 가서 빠졌어.